신라는 기원전 오십칠 년 박혁거세부터 서기 구백삼십오 년 경순왕이 고려 태조왕건에게 항복할 때까지 구백구십이 년간 존속한 나라이다.
구백구십이 년 동안 쉰여섯 명의 왕이 통치했으니 평균 재위 기간은 십팔 년이다. 신라 마지막 왕인 오십육 대 경순왕조차도 생년월일을 알 수가 없다. 다만 구백칠십팔 년 사망한 기록만 있다.
재위는 구백이십칠 년부터 구백삼십오 년 팔 년간 통치한 후 고려 태종왕건에게 나라를 바친다.
신라 멸망 후 사십삼 년을 더 살았으니 신라 멸망 당시 이십 대 이하 어렸을 것이다. 대부분의 신라 왕들은 출생 일자를 모른다. 최초로 왕 칭호를 사용한 이전에는 차차웅, 이사금, 마립간이라는 칭호를 사용했다. 이십이 대 지증왕은 사백삼십칠 년부터 오백십사 년까지 칠십칠 세 사망, 재위는 오백 년부터 오백십사 년까지 육십삼 세 즉위 십사 년간 통치한다. 따라서 신라왕의 평균 수명은 알 수 없으나 임의로 추정해본다. 신라왕의 평균 수명은 삼십팔 세이고 평균 재위기간은 십팔 년이다. 평균 이십 세 즉위. 고려왕의 평균 수명은 사십이 세이고 평균 재위기간은 십사 년이다. 평균 이십팔 세 즉위. 조선왕의 평균 수명은 사십육 세이고 평균 재위기간은 십구 년이다. 평균 이십칠 세 즉위. 이는 신라왕들이 고려보다 훨씬 더 젊은 나이에 왕이 되고 오랫동안 통치를 했으니 정권이 매우 안정되고 젊은 활기찬 국가였다는 것이다. 신라는 기원전 오십칠 년 창업 후 오백오십 년이 지난 지증왕 때부터 세력이 커지기 시작해 백 년간 삼국 통일을 위한 기초를 다진다. 인접국인 고구려, 백제의 열세지만 성장세를 탄다. 육백육십 년 백제를 멸망하고 육백육십팔 년 고구려를 멸망하면서 삼국 통일을 이루고 욕심 많은 당나라를 몰아내면서 통일 신라를 만들고 이후 이백오십 년간 번성한다. 신라가 가장 성장하고 번성한 시기는 오백 년부터 칠백 년까지의 이백 년간이다. 신라 최고의 왕 십 인을 뽑으라면 일 위 무열왕, 이 위 문무왕, 삼 위 신문왕, 사 위 성덕왕, 오 위 지증왕, 육 위 법흥왕, 칠 위 진흥왕, 팔 위 진평왕, 구 위 선덕여왕, 십 위 경순왕.